안녕하세요. 캐드쟁이 AI입니다. 자, 저번 시간 이어서 계속 그려 나갈게요. 저번 시간에 이제 이 부분까지 처리를 했죠. 이 부분까지 처리했으면 이제 이 부분이 나오면 이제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정리가 돼요. 정리가 되는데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요 선이 그려져야지 이제 요 길이, 요 길이가 나오는 거죠. 예, 그 길이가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점의 위치가 나와야 이제 이 선의 길이도 결정이 나는 거고. 그렇죠? 근데 이제 이쪽을 그림으로써, 우측면도를 그림으로써 그 부분의 길이들이 이제 결정이 났어요. 결정이 났는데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자, 우리가 필요한 거 일단, 자, 요 선의 길이, 요 선의 길이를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 요 선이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여기. 근데 요게 요 부분에 쭉 가서 어디예요? 요걸로 그려졌죠. 그럼 거기가 어디다? 이거다. 갖고 오면 되는 거예요. 그쵸? 갖고 오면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XL. 자, 요 선의 끝점에서 오스냅 주의하세요. 여기서 갖고 온다라는 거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선이 뭐야? 요거를 보내서 이 부분을 보내가지고 결정이 난 거니까, 그쵸? 그럼 이제 이 부분의 길이는 뭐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라는 거잖아요. 그걸 이제 저렇게 보내주시면 되는 거죠. 얘는 보냈으니까 이제 더 이상은 필요가 없고, 여기 정리를 하면은 이 선은 어차피 이제 트림, 요 사이에서 끝날 거 아니에요? 땅, 땅, 이렇게 끝나는 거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트림, 여기서 여기를 땅 잘라주면 돼. 얘는 온전하게 이제 숨은 선이 되면 되는 거고, 얘는 두 개로 나눠줘야 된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트림으로 같이 아까 자를 때 같이 자르고 여기 선을 다시 하나 추가적으로 그리셔도 상관은 없고, 아니면 브레이크 선택하고 F. 자, 요점, 요점 같은 점 두 번 연속 선택하면 이제 얘네들은 깔끔하게 분리가 되죠. 자, 여기도 이제 여기 숨은 선 처리하려면 분리해줘야겠죠. 여기는 외형선, 여기는 숨은 선이잖아요. 그러면은 분리해 주려면 브레이크 F, 여기서 여기까지 해주면 분리가 깔끔하게 되죠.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다 선택해서 숨은 선 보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선의 길이 어디까지냐? 근데 그 선은 이제 요거잖아요. 요점이잖아요. 요점을 이제 여기로 보낸 게 뭐였어요? 여기로 보내준 게 바로 얘였다. 그러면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요 뒤쪽이니까 그럼 여기까지다 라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줘요? XL. 자, 여기서 위로 올려주고 여기서 받아서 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요 위치까지다. 이 선의 길이는 여기까지다. 그러면 얘는 받았으니까 필요 없고, 얘는 뭐예요? 이거 가지고 이 선을 잘라주시면 되겠죠. 요렇게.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지워주시면 되겠죠. 어차피 거기 선이 있는 건 아니니까. 저렇게 지워주면 된다. 그러면 이제 여기는 깔끔하게 정리가 끝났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 그려야 되는데, 저 부분 이제 어떻게 그리냐? 근데 이제 저 부분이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죠. 저 부분 딱 보면 이제 여기서 이제 눈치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저번 강좌 잘 보면 저거 절대 뭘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 함부로 저게 원의 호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 라는 거죠. 저게 이제 왜 생겼냐? 네, 그건 아까 저번 강좌에서 제가 설명을 할 때 얘기를 해드렸어요. 이제 요게 이제 R50짜리 구멍이 파진 거다라고 했는데 R50짜리 구멍이 파진 면이 어떻게 돼 있어요? 대각으로 돼 있다. 구멍은 원기둥. 원기둥을 뭐예요? 대각으로 잘랐다. 원기둥을 대각으로 잘라서 나오는 건 뭐다? 타원이다. 당연히 타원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당연히 타원이 나와야 된다. 그러면 이제 저걸 그려야 되는데, 저걸 하려면 이제 뭘 생각을 해야 돼요? 원래 있는 원기둥을 생각을 해야지. 원래 안 잘린 원기둥이 있으면 어떻게 있을 거다? 요렇게 있을 거다. 그럼 이제 원래 원기둥은 해서 이제 여기 요렇게 제가 그려놨는데, 이걸 그려놓은 이유가 여기서 이제 원기둥의 형태가 보이는 거죠. 완벽하게 잘려있는, 대각으로 완벽하게 잘려있는 원기둥 형태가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중심이고, 그쵸? 여기가 중심이 원기둥. 이 원기둥이다. 이걸 가지고 이제 이 면을 저기 이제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 이것 때문에 나오는 타원을 표현해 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면 공식을 그대로 쓸 수 있잖아요. 왜? 원의 중심 올려주고, 그 다음에 원의 4분점 올려주고, 그래서 받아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보내주면 요 줄어든 폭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온전하게 여기 있는 데서 여기 4분점 올려주고 여기 중심 올려주면 이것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얘랑 이제 크로스 되는 쪽에서 이제 중심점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그려지겠죠. 자, 그거를 해보는데, 제가 이렇게 온전한 원기둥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지만 실제적으로 시험 때 저렇게 온전한 원기둥을 다 그려가지고 하면은 되게 시간 낭비예요. 낭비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 원도 그릴 필요가 없어요. 이 원도 그릴 필요 없는 게 4분점이 이제 필요한 게 우리가 이제 세 군데가 필요하잖아요. 세 군데가. 세 군데가 필요한데 원 다시 그려놓고 생각을 할게요. 세 군데가 필요한데, 자, 일단은 중심점이 필요하잖아요. 중심점을 찾으려면은 여기 정면도에서 보면은 이 점이 필요해요. 근데 이 점을 올려줄 거 아니야. 그럼 이 점은 이미 그려져 있잖아요. 필요 없죠? 그 다음에 4분점은 요렇게 좌우에 있는 4분점 두 개 중에 하나가 필요한데, 얘를 그릴 이 4분점을 쓰려면 이걸 원을 그려야겠지만 이쪽 4분점을 쓰려면 굳이 원을 그릴 필요가 없어요. 왜? 이미 그려져 있으니까. 그냥 올리면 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한 게 이제 위아래에 있는 4분점 둘 중 하나인데, 얘는 어차피 중심하고 같은 방향으로 가잖아요. 중심의 위치가 나와 있으면 요거 4분점이 표시 안 돼 있어도 같은 방향으로 가니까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얘 4분점 따는 데는 굳이 얘가 없어도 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만 해주면 돼요? 중심에서 보내주면 돼요. 이게 뭐예요? 여기 있는 4분점도 보낸 거고 중심도 보낸 거예요. 두 개 보냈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여기 4분점은 요 선에 요 호의 끝점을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서 보낼 거 다 보냈어요. 그러면 이제 높이를 찾아야 되니까 그걸 이제 어디서 보내주느냐? 여기서 보내주죠. 여기서도 아까 이제 제가 완벽한 형태의 원기둥을 그렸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도 필요한 걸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4분점이랑 뭐 그런 걸 보내려면 일단 중심을 보내려면 어디가 필요해요? 원의 중심인 여기가 필요해요. 그렇죠? 빗면과 만나는 저 점. 저 점을 이제 올려가지고 이렇게 보내줘야지. 그 다음에 이제 4분점인데, 4분점이 이제 위아래 4분점, 위아래 4분점은 이제 여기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이렇게 연장돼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여기하고, 두 개인데, 두 개 중에 하나 쓰면 되는 거잖아요. 얘를 안 쓰면 되지, 뭐. 얘를 쓰면 되지. 그렇죠? 이렇게 보내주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축박, 각도의 영향을 안 받는 축방향. 이쪽에 있는 4분점은 뭐예요? 이 중심하고 같이 가잖아요. 항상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이제 따로 그릴 필요가 없는 거죠. 뭐예요? 원의 중심과 축 각도의 영향을 안 받는 4분점은 뭐예요? 얘를 보냄으로써 같이 보내진다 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4분점, 요 아래쪽에 있는 4분점이 아니라 요 위쪽 4분점 쓴다면 어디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아니다. 이게 가장 많이 하는 실수예요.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대부분 이제 여기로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다 라고 해서 여기를 보내요. 근데 얘는 정원을 봐야 돼요. 정원을. 왜냐면 우리가 지금 한 가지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요. 지금 요선 뭐에 따서 그랬어요? 얘 따서 그랬어요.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얘 따서 그랬는데 이걸 4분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아까 이제 막 그릴 때 어떻게 했어요? 여기다 이제 정원을 딱 그려놓고, 여기를 딱 이렇게 내보내고 내려보내고 이제 우리가 찾는 아이고, 원기둥이 요 원기둥입니다 라고 했는데 이거 잘못된 거예요. 예. 선생님 그럼 왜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이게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해요. 이쪽은 맞아요. 정원을 그려서 4분점을 보냈잖아요. 근데 여기 있는 요 수분선은 뭐냐면 얘예요. 여기 4분점이 아니라고요. 이거 가장 많이 하는 실수예요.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이기 때문에 주의하세요. 그러니까 정원을 그려놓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너무 복잡하게 할 필요 없는 게 여기 이제 여기 있는 요소를 올리는 데는 이 정원이 필요가 없어요. 근데 뭐예요? 이 부분을 요선을 보내기 위해서는 정원이 필요한 거죠. 근데 이것도 정원을 꼭 그리지 않아도 되는 게 다 지우고 생각을 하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얼마예요? 그걸 모르세요? 아니잖아요. 알잖아요. 뭘로? R50으로. 그러면 이제 이거 안 그리셔도 돼요. 그럼 어떻게 주면 돼요? 아까 한 대로. 그래, 여기 중심 따기 위해서. 아이고, 중심 따기 위해서 잡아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 4분점 따서 올리기도 가고, 여기 4분점은 얘 같은 방향이니까 같이 갔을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중심 따기 위해서 올리잖아요. 올리고 여기는 얘를 쓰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그럼 어떻게 주면 돼요? 이렇게 주면 돼요. offset 50. 저번에 반지름 50이니까 중심을 50으로 올려요. 올리고 이 교차점을 올리면 돼요. 여기가 4분점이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냥 지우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꼭 그걸 그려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걸 다 그리려고 하면 시간적으로 너무 낭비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개념을 잘 이해해야 돼. 도형의 개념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렇게 올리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보내요. 그럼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예요? 이게 중심을 보낸 거잖아. 이게 중심을 보낸 거잖아. 그러면 이 중심을 보내서 받아가지고 온 게 뭐야? 이거잖아요. 그럼 어디가 중심? 여기가 중심. 이쪽 4분점 요거예요. 요거, 여기 위에 있는 4분점 어떻게 요거 따라서 같이 왔어. 그 4분점 보낸 게 누구예요? 얘잖아. 얘를 받은 게 뭐야? 얘잖아. 그럼 여기가 4분점. 자, 요쪽 4분점 얘 올려 보냈잖아요. 그럼 여기 4분점 뭐예요? 이거 축방향이니까 요거랑 같이 타고 올 거야. 요거 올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4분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줘요? EL, C. 여기가 중심이요. 여기가 4분점이요. 여기가 나머지 4분점입니다. 라고 찍어주시면 타원이 그려지죠. 자, 타원이. 자, 그래놓고 이제 정리할게요. 그래놓고 이제 뭐예요? 트림을 자르면 되잖아요. 트림. 자, 이렇게 잘렸어요. 그렇죠? 근데 이게 잘못 그리면 안 잘려요. 잘못 그려지면 안 잘려요. 자, 안 잘리는 거는 이제 어떻게 안 잘리느냐. 자, 아까 이제 제가 뭐예요? 가장 많이 실수, 요걸 그대로 이용해서 그린다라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 저걸 그대로 이용해서 그리면 실수를 하게 되면, 자, 그냥 요거를 끝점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보낸 다음에, 대부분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이거 이렇게 해놓고 뭐예요? 땅, 땅, 땅. 그리고 이제 요거 지우고 다시 자르려고 해보자고요. 자, 요거랑 요걸로 탁. 당연히 안 잘리죠. 왜? 여기 떨어져 있잖아요. 떨어져 있죠. 안 만나잖아요. 타원이 제대로 안 그려지면 어딘가 안 만나요. 안 만나는데 이거를 이렇게 실수를 해놓고 선생님이 그리라는 공식대로 그렸는데 씨, 안 돼요.
제가 하라는 대로 안 했어요. 정원을 가지고 생각을 했어요. 아, 잘리지 않은 형태를 가지고 생각을 하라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타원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저렇게 잘려 있어도 잘리지 않은 형태를 가지고 생각을 해라. 꼭 여기 그려져 있는 것만 가지고 4분점 찾으려고 그런다 라고 한다면 안 돼요. 4분점이 있는 부분이 잘려 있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을 추가적으로 그려놓고 생각을 하셔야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이게 잘리는 경우도 있어요. 뭐냐면 제가 지금 트림의 옵션을 바꿔놨어요. 트림으로 이제 요거 요거 선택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모서리 2를 연장 extend로 놓고 나면 잘립니다. 잘려요. 이래놓고 선생님 정답 이러시는 분들 계세요. 아니에요. 잘 보세요. 떨어져 있어요. 저런 거 주의해서 작업하시라 라는 거죠. 다시 원래대로 돌릴게요. 그래서 이제 저게 잘 그려지면 이렇게 깔끔하게 그려진다라는 거죠. 그러면 가장 어려운 타원도 끝났어요. 끝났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요 부분의 형태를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어디냐? 근데 위에서 봤을 때 여기는 딱 결정 나요. 내가 이제 정면도 위에서 봤다 라고 한다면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봤다 그러면 자, 요 모서리 보이고 그 다음에 요 모서리 보일 거고 그게 이제 요거죠. 요거. 그 다음에 뭐예요? 요 모서리는 어디예요? 요거지. 요거지. 그럼 지금 우리가 안 그린 게 뭐냐면 얘하고 얘는 안 그려놨어요. 그쵸? 그럼 걔를 그리면 되지 뭐. 어떻게 그냥 올려서 그리면 돼요. 올려서. 그리고 나서 정리하면 이제 어떻게 돼요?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쵸? 이렇게. 올려서 그리면 이렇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한 게 뭐냐? 이제 요 부분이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요 길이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 요 부분이 있어야 돼요, 요 부분. 요 부분인데, 그러면 이제 거기 생각해야 되는 거 뭐냐? 이 선은 대체 누구의 모서리냐인데, 그거 누구의 모서리예요? 이면하고 이면이 만나는 요 모서리잖아. 그럼 어떻게 해요? 이 모서리를 갖고 오면 되겠지. 그쵸? 그 모서리를 갖고 오면 돼요. 가지고 오면 돼요. 가져왔으니까 이제 필요 없고. 그쵸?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어떻게 돼요? 요거는 뭐예요? 그냥 이어주면 되지 뭐. 이렇게. 이어주면 돼요. 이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어주면 돼요. 물론 이제 이거를 계산하는데 이제 요 부분이 안 그려져 있어도 이 부분은 그릴 수가 있어요. 만약에 요것과 요 각도의 개념을 이해를 한다 그러면 그 부분 요거 안 그려져, 요 이제 요 부분이 안 그려져도 요 점이 안 나와도 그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얘랑 얘가 만나는 점을 이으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같은 선이 되는지 그게.
이렇게 이어주시면 돼요. 같은 선이 돼요. 딱 겹쳐요. 그렇죠? 저렇게 해주셔도 돼요. 저렇게 하고 나중에 트림으로 요거 그린 다음에 나중에 트림 잘라도 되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요 부분 그렸어요. 그럼 이제 이 부분 그려야 될 거예요. 이 부분. 이 부분 그려야죠. 뒷부분 그려야 되는데, 그럼 이제 얘가 이렇게 쭉 내려와야 돼요. 쭉 내려와야 되는데, 이제 요 부분이 뭐예요? 요 모양이잖아요. 요 모양. 제가 이제 늘상 하는 얘기가, 요 평면이라는 게 우측면을 기준으로 생각해서 어떻게 본 거예요? 위에서 내려다본 건데 그걸 90도 틀어가지고 표현을 한 거잖아요. 왜? 정면 기준으로 전개를 했으니까. 그럼 위에서 내려보면 뭐가 보여요? 요 빗면이 보여. 빗면이 보여. 그럼 빗면에 뭐가 보인다? 90도 틀어진 요 모양이 보인다. 요 모양이 보이는데 어떻게 보인다? 이게 기울어져 면에 투영돼서 보이니까 찌그러져 보인다. 한쪽이 찌그러져 보인다. 각도의 영향을 받는 쪽이 찌그러져 보인다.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옆면이 보면 이제 요 마름모 모양이 찌그러져 가지고 표현이 된다. 요 정면에 있는 마름모 모양이 찌그러져 표현이 된다는 걸 생각을 한다 그러면, 자, 이 선은 얘를 갖고 왔어. 그러면 이 선은 누굴 갖고 왔겠어? 얘를 갖고 왔죠. 그쵸? 요 점하고 요 점하고 연결됐잖아. 이렇게 연결됐잖아. 뭐 요 점하고 요 점하고 이렇게 연결됐잖아. 그걸 갖고 온 거잖아. 그럼 뭐야? 그거를 올려주면 되지. 어떻게? 이렇게. 올려주면 되잖아. 그럼 뭐예요? 얘하고 얘하고 만나는 점이 뭐예요? 저기 이어야 될 점이지. 이렇게 이어야지. 그쵸? 그리고 정리를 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잘라버리고, 여기 이제 숨은 선이 필요하니까 잘라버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요 선이 그려진 거죠. 요 선이. 그 선이 그려졌으면 뭐예요? 이제 이 선이 필요하겠네. 이 선. 이 선이 어디야? 예, 그걸 이제 찾으면 되겠죠. 이 선인데 이거는 이제 뒤에 있는 형상, 뒤에 있는 얘 때문에 나오는 요 깊이거든요. 근데 뒤에 있는 형상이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서 60까지. 요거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얘를 이제 올려. 그쵸? 얘를 받아. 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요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된다. 근데 얘 숨은 선 그냥 만들면 되는데 얘는 여기는 외형선, 여기는 숨은 선, 여기 가려진 부분, 여기는 숨은 선이 돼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한다? BR. 선택하고 F. 첫 번째 점, 여기. 같은 점을 찍어주면 거길 기점으로 선이 두 개로 쪼개진다. 그러면 이제 깔끔하게 어떻게 준다? 숨은 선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건 뭐예요? 요 선? 요 선 누구냐? 네. 요 선 누구냐? 여기서 보면 이제 뭐예요? 이제 요 부분이 생기는 이유는 이제 얘하고 요 뒤에 있는 요 형상. 그러니까 요 마름모 형상하고 뒤에 있는 요 형상하고 이게 완전히 딱 어딘가를 기준으로, 여기 하나를 기준으로 그냥 여기만 있고 뒤에 있는 건 여기만 있고 앞에 있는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요만큼이 크로스돼. 크로스돼서 생기는 모서리야. 그럼 뭐예요? 이 형상과 이 형상이 크로스돼서 어느 모서리? 요 모서리가 생겨. 그쵸? 이거를 올려주면 돼요. 이거를 올려주면 돼. 그게 어디다? 여기다. 여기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어떻게 정리돼, 저게? 크로스 되는 양이 요만큼이 크로스가 되니까. 요렇게. 그리고 이제 MA 수문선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앞부분 정리는 어느 정도 끝났어요. 남은 건 뭐예요? 중심선 정리가 안 돼 있죠. 중심선은 이제 요 타원을 가지고 하는 건데, 이거는 뭐 이제 추가로 그려주시면 돼요. 뭐 라인 적당히 그려주시면 되고, 요 중심선은 이제 여기 뭐예요? 라인 여기 중심에서부터 갖고 올라와도 돼요. 아니면 아까 타원을 그릴 때 제가 선들을 다 그냥 여러분들한테 빨리 걔네들 없애버리고 깔끔하게 설명을 하려고 지워버렸는데, 걔를 이제 트림으로 잘라가지고 하셔도 돼요. 잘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주면, 여기는 이제 살짝 띄워야 되잖아요. 살짝 띄워줘서 얘네들은 무슨 선? 중심선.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 뒷부분만 정리를 해주면 되겠네요. 뒷부분. 자, 뒷부분 치수 나와 있는 건 좀 이따 하고요. 치수가 없는 쪽을 먼저 정리를 할게요. 자, 여기 이제 여기까지다라고 하는데, 이제 뒷부분에 있는 형상이 어딘지를 정면에서 찾으면 돼요. 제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뒷부분의 형상은 이제 요거다. 요거랑 요 마름모가 크로스돼 있는 건데 마름모가 앞에 있고 요 형상이 뒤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어디야? 뒷부분의 형상의 끝은 여기잖아. 그럼 여기가 여기지. 그럼 뭐 여긴 어디야? 여기지. 그쵸? 그럼 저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얘를 올려. 그 다음에 얘도 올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트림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없으니까 잘라서 정리하면 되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데 요 마름모는 또 뭐야? 라고 하는데, 이 마름모는 실질적으로 이제 정면하고 똑같아요. 정면하고. 여기도 이제 얘가 스트레이트로 올라온 게 아니라 105도 기울어져 있어. 요 기울어진 거에 뭐가 보여? 요 모양이 보여. 요 모양이 보이는데 여기 보이려면 그냥 요 모양, 이 마름모가, 이게 이제 사다리꼴이 돼야지 마름모 형태가 되면 안 되는데, 얘 왜 마름모 형태인데 여기는 여기 한 번 더 쳐져서 그래요.
여기를 한 번 더 쳐줘서 그런데 지금은 안 친 상태죠. 안 친 상태면 우리 뭐만 보면 되느냐? 요선, 요선, 요선만 찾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저 모서리가 아까 요 모서리 찾은 것처럼 대체 이 모서리는 누구니? 얘랑 얘가 만나서 생기는 요 모서리야. 라는 거죠. 이렇게 해요. 그렇잖아요. 저기 가면 돼요. 저기 가면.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 얘는 이제 아까 보내줬으니까 이제 필요 없는 애고, 여기서 이 모서리가 가서 이거야. 그럼 뭐예요? 이게 정리되면. 그리고 그 사이를 어떻게 해요? 이어주면 되지 뭐. 이렇게. 예. 이어주면 되는 거죠. 이어주면. 그러면 이제 보냈으니까 이제 필요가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났어요. 지금 그려져 있는 걸로 정리될 거는 다 끝났어요. 다 끝났으면 이제 뭐냐? 여기 있는 치수, 남은 치수를 가지고 이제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만들어줘야지, 우리가. 그쵸? 요 부분을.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인데, 그럼 이제 여기 먼저 치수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먼저 그려주면 돼요. offset 32. 그쵸? offset 42. 그쵸? 예. 그래서 뭐, 어떻게 했어요? 거기에 이제 이렇게 이은 거잖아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되고 얘가 무슨 선이? 숨은 선. 왜? 가려져서 안 보이니까. 그리고 그 뭐예요? 여기가 잘렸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정리돼요. 이렇게. 요 치수가 이제 얘가 그려졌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될 거는 정면도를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은 요 점이야. 요 점이 어디겠냐. 여기가 이렇게 잘리면서 생기는데 지금 보면 여기는 요 모서리잖아. 요 모서리. 요 위쪽이야. 위쪽. 위쪽이야. 그럼 아래쪽이 어디겠어? 여기가 아래쪽이지. 왜? 요 선이 뭐야? 제일 제일 높이 있는 선이잖아. 그럼 요 점이잖아. 이게 뭐야? 제일 바닥선이잖아. 그쵸? 그럼 요 점이잖아. 요 점 뭐야? 요 32가 내려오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그대로 내려오면 된다. 그래서 어떻게? 여기를 딱 이어주면 된다. 그래놓고 MA. 이렇게. 그럼 뭐예요? 정면도도 다 그렸네? 빠진 것 없이 정면 다 그렸어. 그리고 정면 다 끝났어. 평면도도 다 끝났잖아. 남은 거 뭐예요? 우측면에서 이제 요 부분만 정리를 해주면 되잖아요. 요 부분. 그러면은 요거 그려졌어. 우리 이제 이 선만 그리면 돼. 이 선. 요 꼭지점 나왔고. 그러면 이제 뭐야? 여기 있는 요 꼭지점이, 요 꼭지점 뭐냐? 우측면도는 평면도 기준으로 봤을 때 내가 이쪽에서 본 거야. 그걸 90도 틀어가지고 놓은 거야. 90도 틀어가지고 놓은 거야. 그럼 내가 여기 봤을 때 뭐야? 이게 이제 생긴 거, 요렇게 자른 건데, 여기를 잘라준 건데, 얘는 이제 얘라고 아까 얘기했고, 근데 뭐야? 이 선은 뭐를 그렸어? 얘를 가지고 그렸어. 그럼 이제 얘는 뭐냐 이거지. 얘는 뭐냐? 남은 거 하나지 뭐. 얘지 뭐.
이렇게 어떻게 해요? 이어줘. 그럼 뭐예요? 얘도 다 그렸네? 예. 이렇게 하면 우측면도도 다 그렸잖아요. 자, 다 그렸으면 이제 얘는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줘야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그려진다라는 걸 잘 이해하면 돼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타원이에요, 타원. 자, 제가 일부러 제일 처음에 설명할 때 잘못된 얘기를 했어요. 잘못된 얘기를. 여기 타원 생길 때 어떻게 생기냐, 여기 해가지고 쭉 여기서 서클 해가지고 땅, 땅. 되게 타원을 이해 잘 하시는 부분도 이 부분을 가장 많이 틀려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내고, 실제 생긴 원기둥이 어떻게 생겼냐를 어떻게 생각을 해버린다? 여기 그려져 있는 것만 가지고 생각을 한다. 근데 지금 보낸 요 선이 원의 4분점을 보낸 게 아니라 어디를 보낸 거다? 여기를 보낸 거다. 이거 가장 많이 실수한다. 타원을 잘 그리시는 부분도 이 부분을 실수를 해요. 저렇게 놓쳐요. 왜냐면은 추가적으로 뭔가를 그려서 하는 거를 자꾸 안 하려고 그래요. 이미 그려져 있는 거에서 그냥 다 끝을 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4분점이니까 얘가 따서 가가지고 이렇게 와야지, 얘랑 얘가 만나는 데가 4분점이지 이미 우리가 저거 형상 가지고 그려놓은 요 얘가 4분점이 되진 않는다 라는 거예요. 저거 주의하시면 돼요. 타원 그릴 때. 이 문제에서 가장 이제 여러분들이 틀릴 확률이 높은 게 그 부분이다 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형상을 다 그렸어요. 전에 처음에 설명할 때는 이제 3개 강좌 해가지고 형상을 다 그렸는데, 설명을 좀 빨리 하다 보니까, 예, 2개 강좌만 도 이제 형상이 끝났네요. 예, 이렇게 되고, 이제 다음 강좌에서는 당연히 뭘로 들어가요? 치수기로 들어갈 겁니다. 자, 오늘 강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